대표님, 뭐 하고 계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네. 어이, 뭐야, 밖에 view가 왜 이래.
아, 제가 어떠십니까?
어우야, 이 정말 엄청난 river view. 야, 이거 야경 끝장나겠는데?
진짜 저도 소장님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한강 view를 저희가 많이 봤는데 여기 한강 view는 좀 감성이 좀 뚜렷한 한강 view 같아요.
네. 아, 진짜 보니까 저기 여의도 마천루 빌딩 파크원부터 시작해서 IFC, 그리고 쭉 보니까 저게 월드컵 대교인가요?
새로 건설이 된, 예, 최근에 개통된 따끈따끈한,
네. 저거 밤에 엄청 이쁘다고 들었어요.
예.
여기 야경이 장난 아닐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여기 느낌이, 이제 혹시 뉴욕 여행 가보신 분들은 브루클린, 예, 브루클린에 가면 그 느낌과 좀 비슷한 감성이 좀 있습니다. 그러니까
듣기만 해도 설레이는 그곳 뉴욕.
그렇죠. 이게 시원한 한강 view보다는 앞에 있는 이 섬과 녹지 공간과 건물, 한강이 같이 보이는, 이 되게 감성이 좋네요.
보니까 앞에 안양천도 흐르고 있고 살짝 녹지 공간도 있어서 뭐 숲과 강을 다 볼 수 있는 좀 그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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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저희가 오늘 온 곳은 한강브루클린하이츠.
이야, 이름부터가 뉴욕 냄새가 폴폴 난다.
이름부터 느낌이. 아, 오늘 치즈케이크 하나 먹네요.
아, 와인도 하나 따야 될 것 같은데요.
<laughs> 네.
네,
일단 저희가 view부터 보여드리고 시작했고요. 사실 여기 호실이 몇 개 안 남았습니다.
네, 맞아요. 거의 다 팔렸습니다.
네.
서두르셔야 됩니다.
죄송한데 저희가 좀 늦게 오긴 했지만 그래도 이런 로얄 호실도 있다는 점을 먼저 말씀드리면서 인사 시작하겠습니다.
네. 네, 그럼 이제 견본 갤러리로 한번 가볼까요?
네. 네. 샘플 호실 가서 브리핑 가보겠습니다.
가시죠.
들어오시죠.
어우, 야, 이게 뭐 좋습니다, 아주.
여기 샘플 호실이 이쁘게 진한 아메리칸 향기가 나는 느낌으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 교통의 입지부터 좀 설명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어떤가요, 교통이?
어떤 분들에게 좋을까요? 일단 염창동이잖아요, 여기가.
네네.
지하철부터 말씀드리면 9호선이 서는데 급행.
아하, 강남 접근성이 좋다.
네. 강남 제가 신논현역 기준으로 측정해봤는데 22분, 3분? 요 정도 걸리더라고요.
그리고 사실 저희가 사무실이 강남이다 보니까 제 차로 이동해 왔는데 30분 걸렸습니다.
네. 네.
네.
차로도 뭐 30분 안쪽, 지하철 급행 타면 20분대 가실 수 있고, 반대쪽 보시면 김포공항도 급행에서 가깝게 바로 접근하실 수 있죠.
출장이 잦으신 분들도 좋다.
네. 방금 저희가 봤지만 외국인 분들도 이 건물에 거주를, 네.
네, 방금 저희가 내려오는데 엘리베이터에 외국인 두 분이나, 네,
네.
그만큼 이제 뭐 해외 출장이 좀 잦으시거나 비행기도 많이 타셔야 되거나 아니면 강남 접근성도 좋고 또 주변의 동네를 보니까 요 바로 밑에가 또 목동이잖아요. 네.
좋은 동네입니다.
네, 뭐 학군의 또 메카라고 불릴 수 있는 목동. 그리고 바로 이 창가에 보이는 이 앞쪽에 여의도.
네네.
네, 그러면 여의도에 계신 이제 직장인의 수요도 이쪽으로 좀 흡수를 하실 수 있죠.
고액 연봉자들, 네, 또 혼자 사시는 분들.
그렇죠. 그래서 맞아요. 혼자도 좋고, 그리고 여기 특징이 신혼부부 분들, 예, 거주를 많이 하신다고 합니다.
네.
네, 교통 입지는 이렇게 살펴봤고요. 룸이랑 여기 내부 구조를 지금 보고 있는데 들어와서 제가 또 한 번 놀란 게 일단 층고.
야,
그래서 오늘은 제가 아이템을 좀 준비했습니다.
어허, 이야, 또 뭡니까?
네, 이건 이 말로만 높다고 하면 또 저희 직업이 좀 없어 보이잖아요.
아,
예, 그래서 제가 객관적인 데이터를 좀 한번 측정을 해보겠습니다.
맞습니다.
<clears throat> 자, 측정했는데 뭐 약간 오차는 있겠지만 거의 4m에 가까운 이 거실의 층고를 누리실 수 있겠습니다. 개방감이 상당히 좋죠.
네, 밖으로 통창이 나 있어서 개방감이 엄청납니다.
네. 그리고 이쪽 전면부, 여기가 이제 사실은 샘플호실은 저층부여서 뭐 한강뷰가 이렇게 시원하게 보이진 않지만 제가 인트로 인사드렸던 그런 로얄 호실도 있으니까 그거는 문의 주시면 안내 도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저희가 이거 밖에서 보니까 약간 PH129 좀, 네.
그렇죠. 청담동에 있는, 네, 아주 고급 주거 시설 PH129를 PH129의 빨간 벽돌 버전 느낌이다 라고.
네. 아, 네.
네.
색깔 감성이 좀 들어간, 네, 그런 느낌의 건물이 되겠고요. 그 여기 뒤편에 지금 보시는 데가 여의도, 선유도가 가깝잖아요.
네네.
그래서 불꽃 축제, 핫플.
불꽃 축제를 거실에서 볼 수 있다.
예. 이미 작년에 검증이 됐다.
그렇죠.
네, 검증이 된 곳이고, 그리고 이 건물의 또 특징 중에 하나가 요즘 뭐 슬세권이라고 부르기도 하는데 1층에 스타벅스가 있습니다.
스타벅스가 선택한 입지다.
네. 그리고 뭐 확정은 아니지만 지금 현재 타진 중인 게 F45?
네, 아주 고급 피트니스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뭐 유명한 네네.
성수랑 용산에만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맞습니다. 현재 그렇게 운영하고 있는 게 뭐 좀 타진 협의 중이어서 뭐 가능성이 좀 뭐 높다라고는 보지만 그건 제가 나중에 확정이 되면 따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이런 인프라 시설도 이용할 수 있는 건물.
네. 그리고 입주민들을 위한 피트니스 시설도 따로 들어온다고 들었어요.
네, 2층에 또 공동시설 공간이 있기 때문에 그거는 추후에 이제 마련 예정이라고 합니다.
네.
일단 제가 서 있는 곳이 이제 거실 주방 공간인데 여기를 보면은 좀 감쪽 같다라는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일단 요거부터.
아, 뭐야 이거. 변신을 하네.
이야. 네.
이야.
지금 제가 있는 곳은 이제 오피스텔인데 여기 건물이 오피스텔도 있고 공동주택도 있습니다. 그러면 특성상 오피스텔은 내방 손님이 오셨을 때 이런 주거에 대한 부분을 조금 숨길 때도 있잖아요.
그렇죠. 방금도 아까 임대 문의가 왔었잖아요.
네.
사무실로 쓰고 싶다.
맞아요.
네.
네, 오피스에 대한 수요를 저희가 현장에서 직접 느꼈습니다. 자, 여기 주방 공간인데 이쪽 라인은 잠시 공개를 하고요. 여기는 기본적으로 일단 유로모빌 가구가 들어와 있고 이 인덕션은 보라 제품이 들어와 있는데
상당히 고가의 제품이라 들었습니다.
맞습니다. 거의 뭐 1천만 원에 육박할 수 있는 그런 금액대인데 이 그 인덕션의 특징 중에 하나가 환풍 시설이 다운 드래프트형으로 해서 아래쪽으로 연기를 이렇게 흡입시켜주는 상당히 고급스러운.
시야를 막지 않는다. 네.
그렇죠. 네. 보통 이 천장에 후드가 많이 달려 있잖아요.
그렇죠. 후드가 내려오는데.
네. 여기는 싱크 볼 사용하시고 오븐 이렇게 사용할 수 있는 공간인데 여기를 이렇게 숨길 수도 있고요.
아, 그렇죠.
오픈도 할 수 있고.
쓸 때만 열어서 쓰고 아니면은 닫아놔서 좀 깔끔하게 쓸 수 있다.
네. 맞습니다. 자, 그리고 이쪽은 냉장고 라인입니다. 제가 샘플 하나씩 열어드릴게요. 김치 냉장고와 일반 냉장고.
아, 양문형으로 한쪽은 그냥 냉장고, 한쪽은 김치 냉장고.
네. 김치 냉장고 같은 경우는 이제 좀 수요가 약할 수도 있는데 뭐 술장고로 변경을 해서 쓰시는 분들도 계시다고 하더라고요. 주방 공간을 살펴봤고요. 그 다음에 이쪽 라인과 이쪽 라인 두 가지 옵션이 있습니다. 먼저 욕실 공간. 상당히 호텔식으로 건식으로 되어 있죠.
예, 호텔 리조트 같네요, 꼭.
네, 깔끔하게 쓰실 수 있고요. 샤워, 부스 공간, 바닥 단차가 적용이 돼 있고요. 해바라기 수전까지 갖추고 있는, 네, 네.
요즘 젊은 분들이 좋아하는 건식이네요.
그리고 여기는 양변기 공간인데, 아, 이게 있어요, 또. 수전이 있어서 여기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 있게 돼 있고요. 여기는 세탁기.
아, 워시타워. 건조기, 세탁기 다 들어가 있습니다.
별도. 네, 이렇게 이용하실 수 있고 삼성 제품 들어와 있습니다. 이쪽으로 나오시면 룸 공간입니다. 일단 여기는 전체적으로 투룸 구조로 네, 보실 수 있는 여기가 이제 첫 번째 룸이고요.
네, 투룸입니다.
시스템 에어컨 설치되어 있고요. 이 집의 묘미가 수납이 진짜
수납 맛집이다.
진짜 많습니다. 점점 하나씩 보시게 될 거예요. 여기도 이런 수납 하실 수 있는 공간 돼 있고, 이 방의 특징은 양방향으로 진입이 좀 가능하다.
순환형이네요, 완전히.
네. 자, 이제부터 수납의 맛집이 시작이 됩니다. 여기 현관서부터 한번 볼게요. 여기 신발 수납하실 수 있는 공간이 있고요.
아, 신발장이 2칸, 총 4칸입니다, 4칸.
와, 여성분들은 아마 되게 좋아하실 것 같아요.
네.
여기도 있고 또 수납.
여기는, 뭐야, 팬트리가 있네?
와, 여기
아, 야, 여기가 깊네요. 기역자로.
안쪽에 공간이 또 있어요.
그러니까 보니까 골프 캐리백이나 캐리어 같은 거 보관하면은 딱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빙고입니다. 네.
아, 이 복층형 구조인데 이 계단을 전혀 그 죽는 공간 데드 스페이스 없이 잘 활용을 했네요.
상당히 알차게 공간 활용을 잘했어요. 이렇게 중간중간에 다 수납.
네네.
여기도 수납.
아, 야, 보통 오피스텔 가면은 이게 그 수납 공간이 적어가지고 애 먹는 분들이 많은데 전혀 그럴 일이 없을 것 같습니다.
네. 네. 근데 여기가 끝이냐?
아, 또 있네.
아, 진짜 이거.
어우, 야.
와우, 이거 장난이 아니네, 수납이. 여기도 수납, 여기도 수납.
그렇네요. 이 스타일러까지 있네.
그리고 예.
이것도 기본 옵션이잖아요. 네.
중요한 건 옵션이죠. 기본으로.
좋습니다, 정말.
네. 이렇게 알찬 또 다른 묘미의 공간이죠.
브루클린 하이츠의 묘미, 복층.
<laughs>
이 계단이 좁지 않네요. 보통 복층 오피스텔들이 보면은 계단 올라가다가 좀 생명의 위협을 많이 받거든요.
네.
근데 여기는 좁지 않고, 어이, 뭐야, 이거.
맞습니다.
야, 이거 복층인데, 오, 꽤나 큽니다. 높이가.
제가
아니, 서 계시네.
키가 180이 안 되는데, 여기 이렇게 설 수가 있습니다.
<laughs> 설 수가 있네.
네, 이렇게 설 수 있는 공간인데, 아마 뭐 보통 평균적으로 여성분들은 사용하시는데 큰 어려움은 없을 것 같아요.
네.
이 공간과 그리고 바깥에 이제 추가적인 공간이 있고요. 아, 저는 수납이 더 이상 나오지 않을 거라 생각했는데 또 있어요.
여기도 있네.
수납이 이렇게. 네, 이렇게.
와.
자, 그리고 여기 나오시면 여기가 뭐 이렇게 빔을 설치해서 영화도 보실 수 있는 이런 취미 공간.
아, 여기를 활용하기가 좋겠다.
네, 자, 요렇게까지 잘 봤습니다.
아, 이야. 위에서 바라보면 이런 느낌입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아, 좋네요.
네.
네.
또 이 같은 집이지만 위에서 좀 내려다보는 그런 묘미가 있는 곳이 되겠습니다.
몇 개 남지 않았습니다, 진짜. <laughs>
진짜, 아니, 저희가 이제 시행사 쪽에서 와서 직접 확인했고, 지금 잔여호실 몇 개 안 남았고, 분양가는 이제 7억대에서 만나실 수 있습니다. 층이나 향이나 view에 따라서 이제 좀 차이는 있지만 다 7억대 선에서 만나실 수 있으니까
또 특별한 혜택도 있습니다. 네.
저희를 통해서 연락을 주시면 아마 좀 더 좋은 찬스로 맞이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일단 설명드리지 못했던 주차시설은 여기가 자주식.
아, 강남에 얼마나 하이엔드를 표방하면서 타워가 많습니까? 기계식 주차가.
그러니까요. 네.
여기는 100% 자주식입니다.
편리하게 자주식으로 하실 수 있고요. 염창동의 입지는 제가 서두에 설명드린 대로 사통팔달 이동 잘 하실 수 있는 그 중간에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올림픽대로도 바로 가까운 곳에 있어요. 뭐 여의도 출퇴근, 강남 출퇴근, 뭐 해외 출장 잦으신 분들, 그리고 신혼부부 분들도 풀옵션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몸만 오시면 여기에서 생활하실 수 있게 실거주 상품도 준비되어 있고요. 그리고 투자로 보시는 분들을 위해서 갭투자 상품까지도 저희가 준비를 해놨으니까 이곳에 대해서 문의사항 있다면 연락 주시면 안내를 친절하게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은 염창동에 있는 하이엔드 오피스텔 브루클린 하이츠 현장 나와봤고요.
네.
촬영 도움 주신 저희 재필 대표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